자, 드디어 4월 4일 헌법재판소 판결이 나지요. 뭐 어느 한쪽은 난리 나고 어느 한쪽은 뭐 알랑하고 울고 울고 할 것 같은데, 이래도 저래도 뭐다? 개헌 세력에게 누가 더 이쁨을 받느냐? 윤석열이가 투항을 했고 25일 헌재에서 분권형 책임 총리제 개헌을 하겠다고 해놓고 이대고 김건희가 출마하니 많이 흘리고 까불고 하니까 찢재명이를 법원을 통해서 무죄를 만들어줬고, 그리고 찢재명이도 앞으로 개헌 세력한테 뭘 할 수 있는지 아세요? 러브콜 보낼 수 있지. 찢재명이는 뭘 할 수 있느냐? 똑같아. 4년 중임제, 이원집정부제. 자기는 대통령을 하고 민주당 쪽에서 과반이 넘으니까 자기 똘마니 책임 총리를 둬서 8년을 해먹겠다. 뭐 이거를 개헌 세력들한테 제시하고 타협을 볼 수도 있죠. 누가 더 말 잘 듣고 누가 더 러브콜을 많이 하느냐 기대가 됩니다. 이래도 저래도 뭐다? 역사는 흘러가고 개헌 세력들이 판을 치지만 결국 저것 뜻대로 되느냐? 안 된다. 친중 내각제 개헌 세력들 뜻대로 되느냐? 하나님 벌하신다니까.